안녕하세요. 아, 국내 일 호 콜드콜링 전문가 박주민입니다. 아, 오늘 이 시간에는 아, 모든 어, 세일즈 비즈니스의 진정한 시작은 약속 잡기다라는 아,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아, 저의 콜드콜링 스토리들을 몇 가지 좀 아, 말씀을 좀 드릴까 하는데요. 이천 년대 초반이었습니다. 아, 제가 삼성전자 국내 영업사업본부에서 일을 할 때 일이었는데요. 제가 첫 콜드콜링을 했을 때입니다. 아, 여러분들 그 혹시 사무실에 가보면 그 프로젝터 엘시디라고 하는 제품 많이 보시죠? 네, 그 프로젝터 엘시디를 아, 제가 국내에 에, 다양한 총판들을 좀 영입을 하기 위해서 콜드콜링을 하게 되었죠. 당시 삼성전자의 디엘피 프로젝터는 제품 경쟁력이 없었기 때문에 많은 어, 어, 총판들이 되게 꺼려했던 제품군 중에 하나였습니다. 아, 그러, 어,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좀 아쉬운 입장이었고, 어, 그래서 콜드콜링을 통해서 저희가 적극적으로 어, 그러한 벤더들을, 벤더들을 모집하기에 이르렀던 것이죠. 자, 여러분 한번, 어, 상상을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제가 당시에, 어, 콜드콜링을 했었을 때 과연 낯선 고객들은 저와의 만남을, 어, 잘, 어, 허용을 해주었을까요? 허락을 해주었을까요? 네, 다행히도 제가 콜드콜링을 하-, 했을 경우에 많은, 어, 고객들이, 어, 미팅 약속을 잘 잡아주었습니다. 자, 이때까지는 크게 문제가 되지를 않습니다. 제가 약 십여 년이 넘는, 어, 삼성전자에서의 생활을 마치고 중소기업의 에, 모 수석 팀장으로 이제 옮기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도 제가 신규 고객을, 어, 확보하기 위해서 콜드콜링을 하게 되었는데요. 자, 이때는, 어, 낯선 고객들이 저를 잘 어, 만나 주었을까요? 안 만나 주었을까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 네, 아, 약속은 잡을 수 있었습니다. 아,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었는데요. 제가 삼성전자에 있었을 때는 쉽게 잡히던 약속이 이 중소기업으로 옮겨오니까 아, 훨씬 더 힘들다라는 것을 제가 느끼게 되었습니다. 즉, 아, 삼성에 있었을 때는 제가 한마디만 하면 크게 문제없이 약속이 잡혔는데 반해서, 어, 제가 중소기업으로 옮기고 나니까, 아, 더 많은 이야기를 해야 했고 더 많은 에너지를 써야지만이 약속이 겨우 잡힌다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자, 이때까지도 어, 어쨌든 약속이 잡혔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는데 결정적인 어, 문제는 지금부터 시작이 됩니다. 제가 어, 야심차게 개인 사업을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이천십 년경이었습니다. 아, 한국의 에, 하워드 슐츠, 즉 아, 스타벅스의 창시, 창업자인 하워드 슐츠를 제가 롤모델로 삼아서 커피 사업을 제가 아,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제가 아주 야심차게 이 커피 사업을 런칭을 하고 투자를 받기 위해서 본격적으로 콜드콜링을 하게 되었죠. 아, 근데 여러분, 뭐 예측하셨겠지만 만남이 잘 이루어졌을, 졌겠습니까? 네. 아, 시장 내에서 듣보잡이었던 저는 아무리 전화를 해도 저를 잘 만나주려 하지 않는 아, 그 가망 고객들로 인해서 많은 상처를 받게 되었습니다. 자존심이 무척 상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전화를 할 때마다 아, 이런 얘기들밖에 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 바쁩니다. 시간이 없어요. 저희는 관심이 없습니다. 아, 혹시 자료가 있으면 자료라, 자료라 좀 먼저 보내주시죠. 뭐 이런 류의 이야기들 외에는 아, 저의 열심을 다한 투자 계획서를 검토조차 하지 않으려 했던 것이죠. 자, 여러분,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세 가지의 스토리를 통해서 무엇을 느끼실 수 있겠습니까? 네, 첫 번째 케이스에서 제가 삼성전자에 있었을 때 콜드콜링을 했었을 경우에는 어, 낯선 가망 고객들이 크게 저항을 하지 않았죠. 그것은 바로 삼성전자라고 하는 name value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그 name value가 가져다주는 후광 효과로 저는 크게 힘을 들이지 않고도 콜드콜링을 통해서 약속을 잡을 수가 있었던 것이었죠. 반면에 중소기업을 거쳐서 개인 사업의 영역으로 점점점 이동해 갈수록 가망 고객의 저항은 훨씬 더 커져감을 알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 저는 그 이후에 아주 특별한 계기를 통해서 어, 콜드콜링 전문가로 거듭나게 됩니다. 도대체 제겐 어떠한 일이 에, 생겼을까요? 아, 현재 저는 아, 국내 일 호 콜드콜링 전문가로 활동을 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저의 개인 코칭과 저의 에, 강의를 들으신 많은 교육생분들 중에는 이런 분들도 계셨어요.
정말 막연했던 망망대해에서 나침반을 만난 것 같은, 나침반을 구한 것 같은 느낌이었다. 그리고 어, 이제는 두려움을 벗어나서 정말 자신 있게 가망 고객을 향해 전화를 돌릴 수 있게 되었다. 라며 저에게 깊은 감사를 전해주고 계십니다. 어떻게 이러한 일이 과연 가능할 수 있었을까요? 아, 다음 시간부터는 실제적으로 콜드콜링이 가져다 줄 수 있는 혜택들 그리고 장점들을 위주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올릴까 합니다. 아, 오늘도 여러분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